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새해예요. 우리 친구들이 드디어 형아가 되었고 언니가 되었어요. 우리 한 살씩 더 먹었으니까 더 씩씩하게 예배 드릴 수 있죠? 우리 온 한 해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이 너무나 기대되는 그런 마음으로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 함께 예배 드려요.
모아 모아 예쁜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마음 온 맘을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요. 모아 모아 예쁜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마음 온 맘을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요.
오늘의 말씀, 용기의 발걸음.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여호수아 3장 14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은 무서웠던 적이 있나요? 우리 친구들은 깜깜한 밤에 혼자 잠을 잘 때 무섭죠. 또 언제 무섭나요? 맞아요. 낯선 곳에 왔을 때도 무서워요. 이렇게 처음으로 전도사님, 강도사님을 만났을 때, 선생님들 만났을 때도 낯설기 때문에 무서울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주먹을 불끈 쥐고 마음속으로 용기를 낸다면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는 따뜻한 온기가 생기고 두려움을 극복하게 될 거예요. 오늘 말씀 속에서도 두 주먹을 불끈 쥐고 용기를 내었던 사람들이 나온대요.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쁜 애굽 사람들로부터 구원해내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동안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한 걸음씩 한 걸음씩 하나님을 따라갔더니 마침내 그 땅 바로 앞에 도착하게 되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말했어요. 만세! 드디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땅 근처에 도착했다. 이제 저 땅에 들어가기만 하면 맛있는 음식들을 먹고 편안한 집에서 쉴 수 있어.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 수 있어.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가는 길 앞에 큰 강, 요단강이 있었거든요. 특히 곡식을 거두는 시기에는 요단강의 물이 불어나서 평소보다 물살이 훨씬 더 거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웠어요. 이를 어쩌지? 이 강을 건널 수 없어. 이 강을 건너려고 했다가는 빠져 죽고 말 거야. 이렇게 모두가 요단강 앞에 두고 두려움에 떨고 있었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 여호수아는 달랐어요. 여호수아는 지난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용기를 내어라.
여호수아는 지난밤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해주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큰 구원의 일을 행하시겠다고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가 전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어요. 여호수아는 계속해서 말했어요. 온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가는 제사장들의 발이 물속에 닿으면 요단 강물이 멈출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백성들은 용기가 생겼어요. 바로 여호수아가 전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였죠.
첨벙! 제사장들은 여호수아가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에 용기를 얻어 순종함으로 요단강에 발을 내딛었어요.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맞아요. 정말로 거세게 흐르던 요단강물이 멈추게 되었어요. 그렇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을 따라 요단강을 건너갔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도착할 수 있었답니다.
친구들, 오늘 이야기 잘 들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 앞에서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용기를 내었대요. 어떻게 용기를 낼 수 있었죠? 맞아요. 여호수아가 전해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용기를 가지게 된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요단 강물에 첨벙 발을 내딛자 정말로 요단강이 멈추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널 수 있게 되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용기를 내어 순종하면 이처럼 구원의 일들이 시작된답니다.
예수님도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기 위해 십자가를 앞에 두고 많이 무서우셨어요.
밤새 기도하면서 땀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힘들어 하셨죠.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예수님이 죄인을 대신하여 희생하시면 하나님은 예수님의 의로움으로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겠다는 그 말씀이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나요? 맞아요. 용기 있게 십자가를 지시기로 순종하셨죠? 예수님의 용기 있는 순종이 우리 모두를 구원한 것이랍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그러므로 우리 친구들도 두려울 때, 무서울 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기로 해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내가 너와 함께 한단다. 용기를 내거라. 내가 너를 구원해 줄 것이다. 그리고 이 말씀대로 한번 순종해 보아요. 용기를 가지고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어 보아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의 용기 있는 행동으로 인해 우리 친구들을 구원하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 주변의 친구들과 가족들도 구원해 주실 거예요.
용기 있는 행동이란 두려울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행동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 동안 잘 해볼 수 있나요? 와, 너무 멋져요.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고 용기를 내어 순종하며 하나님의 구원의 일들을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가는 믿음의 친구들 다 되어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무릎, 기도손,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 삶에 무섭고 두려운 일이 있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에게 구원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리며 용기를 내게 해주세요. 그 용기를 내었을 때 담대하게 순종할 수 있는 행동도 더하여 주세요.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의 일을 매일매일 이루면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고 싶어요. 하나님, 나를 통해서 나와 내 이웃과 내 가족들 모두를 구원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용기를 내며 행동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용기 있게 살아가는 친구들 되어요. 그리고 친구들, 짜잔! 2023년 1월, 2월 오로라가 또 새로 나왔어요. 우리 친구들 한번 볼까요? 이번 주는 1월 1주차예요. 우리 친구들이 엄마랑 아빠랑 예배도 드리고 활동도 씩씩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 사진들 선생님들한테 잘 보내주세요. 그렇다면 우리 다음 주에도 또 만나기로 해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